순교자성월 셋째 월요일, 여러분께 전해드릴 제주의 신앙선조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우리나라의 첫 번째 사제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입니다. 김대건 신부님과 제주도가 특별한 인연이 있습니다. 김대건 신부님은 천팔백사십오 년 중국 상하이에서 사제 서품을 받으시고 바로 조선 입국을 준비합니다. 페레오 주교님과 다브릴 신부님 포함해 일행 열세 명과 함께 라파엘호라고 이름을 지은 배를 타고 한강 마포나루를 향해 항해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라파엘호는 풍랑을 만나 표류하게 되고, 그래서 도착한 곳 바로 이곳 제주도 용수리 해안입니다. 한국의 첫 사제가 한국의 땅을 처음으로 밟은 곳, 한국 땅에서 처음으로 미사를 봉헌한 곳이 이곳 제주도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주도는 우리 한국 천주교회 역사 안에서도 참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김대건 신부님은 제주에서 다시 정비를 마치고 향해를 시작해 금강 나바위로 무사히 입국하게 되었고, 짧은 시간이나마 한국의 첫 번째 사제로서 사목 활동을 펼치시다 영광스럽게 순교하게 되십니다. 어린 나이에 고향을 떠나 수만리 떨어진 이국 땅에서 숱한 어려움을 이겨내며 사제 서품을 받았고, 그렇게도 바라던 조국에 드디어 가게 된다고 기대했던 김대건 신부님이 이곳 제주도에 도착하였을 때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무엇 하나 계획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현실에 얼마나 허탈감과 상심이 컸을지 짐작이 됩니다. 김대건 신부님이 라파엘호를 타고 도착했던 용수리 앞바다를 바라보며 하느님과 조국의 형제 자매를 너무나 사랑하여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쳤던 젊은 사제의 마음을 묵상해 봅니다. 우리의 마음도 하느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뜨거워질 수 있기를 기도해 봅니다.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 저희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아멘.
랄라라라라라 랄라라라라라 랄라라라라라라라. 오 사랑하는 나의 님이여, 당신으로 하여금 제가 살게 하소서. 세상의 무게보다 더한 십자가 위에서 춤을 추시던 님, 저 역시 세상의 고통을 안고 다니며 춤추게 하소서. 님은 나의 모든 것, 님이 아니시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오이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오이다. 오 사랑하는 나의 님이여, 당신으로 하여금 제가 살게 하소서. 제가 살게 하소서. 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랄라라 랄라라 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랄라라. 님은 나의 모든 것, 님이 아니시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오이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오이다.
오 사랑하는 나의 님이여, 당신으로 하여금 제가 살게 하소서. 제가 살게 하소서. 님은 나의 모든 것, 님이 아니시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오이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오이다. 오 사랑하는 나의 님이여, 당신으로 하여금 제가 살게 하소서. 제가 살게 하소서. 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랄라라 랄라라 랄라랄라랄라라.